안녕하세요. 민훈기의 인생야구 볼스트릿저널 2탄입니다. 야구의 원년을 1893년이라고 보통 미국에서는 하거든요. 왜 1893년이 야구의 원년이 됐느냐? 바로 그 해에 투수판부터 홈플레이트까지 60피트 6인치, 미터식으로 따지면 18.44m가 정해진 해가 바로 1893년입니다. 그래서 야구에서 60피트 6인치를 뭐 신성한 숫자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요. 어떻게 해서 그럼 야구 투수판부터 홈플레이트까지의 거리가 이 18.44m가 됐는지 오늘은 그 기원을 한번 찾아 들어가 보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그때 그렇게 거리가 정해졌다는 얘기는 그전까지는 거리가 달랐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해서 이제 이 거리가 세워졌는지 하는 얘기를 하는 건데요. 그 얘기를 들어가자 보면 미국 최초의 야구팀 얘기 먼저 살짝 해보겠습니다. 미국 물론 야구팀은 뭐 1800년대부터 많았지만 최초의 조직적인 야구팀으로 인정받는 팀은 뉴욕 니커보커스라는 팀으로 1845년에 생긴 팀입니다. 월스트리트 있죠? 지금 뉴욕의 월스트리트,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증권가. 그 인근에서 알렉산더 카트라이트라는 분이 이제 지역의 청년들을 모아서 야구팀을 결성을 했습니다. 미국 야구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분들이 뭐 서너 분 계신데 그 중에 아주 유명한 이름을 외워둬야 할 분이 또 카트라이트인데요. 이분이 니커보커스라는 클럽을 만들고 그리고 역사적으로 중요한 일을 하나 하게 되는데 바로 성문화된 야구 규정집을 만든 겁니다. 당시 동네마다 굴러다니던 로컬 룰들이 많이 있었을 테고 야구라는 규정이 이제 뭐 그저 그렇게 여러 군데서 행해지고 있었는데 카트라이트 씨가 그 규정들을 다 집대성하고 모아가지고 야구의 규정집을 최초로 이제 만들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이 팀이 조직적인 최초의 야구팀으로 이제 인정을 받게 됐고, 그래서 이제 그 책, 그 최초의 야구 규정집을 찾아봤더니 홈플레이트부터 투수판까지 거리가 뭐 뚜렷이 나와 있는 부분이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거 무슨 뜻일까요? 그 거리가 별 의미가 없었다는 얘기죠. 초기 야구에서는. 규정을 보면 투수는 공을 배트에 맞을 수 있도록 잘 던져줘야 된다. 이게 투수의 의무로 규정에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투수의 역할이라는 것이 그냥 이렇게 요즘 같으면 볼링이나 뭐 소프트볼 이런 거 하는 식으로 언더핸드로 타자가 정확히 칠 수 있게 잘 던져주고 재빨리 피하는 것이 투수의 임무였다고 합니다. 초창기 야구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투수부터 타자까지 거리 뭐 이런 게 별 의미가 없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초창기 야구가 그렇게 진행이 되다가 이 모든 것을 바꿔놓는 일대 사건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사건이라기보다는 정말 한 인물의 출현이죠. 짐 클레이턴이라는 분인데, 사진 뭐 너무 오래된 사진이지만 사진에서 보시면 정말 약간 깡마르고 길쭉한 이분이었는데, 이분이 투수와 그리고 야구의 역사를 완전히 바꾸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1841년에 뉴욕에서 태어나고 이분이 어렸을 때부터 운동도 잘했고 특히 뭐 크리켓 선수로도 이름을 떨쳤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1857년 브루클린에서 만 16살 때부터 이제 클럽 야구팀에서 투수로 뛰기 시작했고 야구를 정말 잘해서 최초의 야구 스타, 야구로 스타가 된 선수였다고 합니다. 6년 동안 이제 선수 생활을 했는데요. 그리고 특히 이제 1860년 브루클린의 엑셀시어스라는 팀에서 이제 투수를 봤는데 이때부터 이제 사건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클레이턴이라는 이 투수가 독특한 자신의 투구 동작과 투구 구종을 이제 개발을 하게 되는데 엄청난, 당시로서는 막 엄청난 스피드와 스핀으로 타자들을 농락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야구 역사가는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짐 클레이턴의 피칭은 야구에서 핵폭탄이 터진 것과 같은 사건이었다. 엄청난 파급 효과로 야구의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했는데요. 뭐 동영상이 있을 리가 없으니까 그 당시에 클레이턴의 투구를 역사책이나 아니면 기사나 이런 데서 추정을 해보면 아마도 요즘에 그 submarine 투수 같은, 언더핸드 투수 같은 그런 동작에 공을 던졌는데 그 대신 그냥 공을 뿌려주는 것이 아니라 골반과 허리와 손목과 이런 것을 사용을 해서 스피드와 스핀을 만들면서 이제 공을 던지기 시작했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특이한 기록 하나는 처음으로 뒷발, 그러니까 오른손 투수였으니까 오른발이겠죠. 뒷발을 땅에 붙이고 던지기 시작했다. 이 의미는 그전까지는 그냥 설렁 던져줬는데 요즘처럼 디디고 힘을 줘서 공을 던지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클레이턴이라는 투수가 나오면서 야구가 바뀌기 시작을 합니다. 그 당시까지는 뭐 그야말로 타격 일변도의 야구였기 때문에 32대 27, 28대 19 이런 스코어가 당연시되던 시대였는데 클레이턴이 나선 경기는 뭐 22대 3, 28대 6 이렇게 점수가 굉장히 한 팀이 저득점, 점수를 많이 못 뽑는 경기가 나오면서 이제 화제가 많이 됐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 클레이턴이 너무 까다롭고 어려운 공을 던지니까 타자들이 이제 꼼수를 부립니다. 안 치는 겁니다. 어려운 공이 들어오면 안 치고 기다려요. 그러다가 클레이턴도 뭐 투수니까 실투나 가운데로 공이 오면 이제 그때 가서 이제 맞추고, 그래서 결국 역사를 추적해 보면 요즘 보는 스트라이크라는, looking strike라는 규정이 그 당시에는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10개고 15개고 그냥 계속 기다리다가 타자들이 좋은 공만 치고 이러다 보니까 한 타자에게도 막 열 몇 개씩 한 이닝에 뭐 50개 넘게 공을 던지고 또 때로는 한 경기에서 200개, 300개 이렇게 공을 던지면서 클레이턴이 굉장히 혹사를 당했다고 합니다. 다른 투수들은 뭐 이렇게 언더핸드로 던지는 거고 투수는 당연히 완투하는 시절이었으니까 큰 부담이 없었는데 클레이턴은 굉장히 힘을 쓰면서 몸을 틀어서 던지다 보니까 이제 부담이 많이 됐고, 그러자 이제 심판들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뭐 경고 정도였다고 해요. 비겁하게 기다리지 말고 좀 쳐라, 뭐 이 정도. 이렇게 몇 년을 던지다 보니까 클레이턴이 아마 굉장히 몸이 혹살당해서 안 좋았던 것 같고, 1862년에 경기 도중에 갑자기 쓰러집니다. 그랬다가 다시 일어나서 그 경기를 마치고 이제 귀가를 했는데 갑자기 심하게 앓다가 그때부터 사흘 후에 이 최초의 야구 스타가 갑자기 숨을 거두고 맙니다. 아마도 탈장과 뭐 장파열 이런 것이 원인이었을 것이라고 역사가들은 또 의사들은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게 1862년 만 21살의 나이에 야구 최초의 스타 클레이턴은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요. 하지만 그의 명성은 뭐 아주 널리 퍼졌고 또 많은 투수들이 그의 투구 동작, 그의 공을 따라서 하게 됩니다. 그러자 점점 타자들이 이제 힘을 못 쓰게 되죠. 그가 사망한 지 2년 후에 드디어 이제 홈플레이트부터 투수판까지의 거리가 규정이 생기게 됩니다. 뭐 하지만 당시는 장비도 아무래도 열악했고 투수들도 발전을 했다 해도 뭐 요즘하고는 전혀 달랐기 때문에 그 당시 처음 생긴 규정으로는 48피트, 그러니까 14.63m, 현재보다는 훨씬 짧은 거리였죠. 대신 투수 박스가 생겼다 그래요. 네모 박스를 그려놓고 90cm 정도 되는 투수가 그 안에서 몸을 움직이면서 공을 던질 수 있도록 이제 이런 규정이 생겼는데, 또한 큰 변화가 생긴 것이 마냥 기다리고 하던 타자들에게도 그저 경고만 하다가 1863년에 스트라이크 규정이 도입이 됐다고 합니다. 루킹 스트라이크가 생긴 거죠. 그리고 아울러서 볼에 대한 또 규정도 도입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다가 이제 1886년에 앞서 언급했던 아메리칸 어소시에이션이라는 리그에서 현대 야구와 흡사한 스트라이크 존을 도입을 하게 됩니다. 야구는 스트라이크, 볼, 스트라이크 존, 투수판과의 거리 이런 것이 도입이 되면서 전혀 다른 훨씬 흥미로운 스포츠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정말 짧게 살다가 간 클레이턴이라는 이 투수가 야구에 정말 많은 것을 변모시키고 떠나갔는데요. 하지만 갈수록 투수력은 점점 발전하고 강해지고 이 48피트 거리 가지고도 타자들이 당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1880년대 타율이 점점 점점 리그 타율이 떨어져서 나중에는 뭐 2할 4푼대 밑으로까지 떨어지게 됐고, 타자의 삼진도 3배 이상, 3년 동안 3배 이상이 확 늘어났다 그래요. 공격 야구가 사그라드니까 재미가 또 없어지는 거죠. 요즘도 그렇잖아요. 스트라이크 존 변경도 있고 투수판도 높였다 낮았다 여러 가지 규정을 변하는 것이 결국 너무 투수가 강하다, 너무 타자가 강하다 이런 것 때문에 자꾸 변화를 주는데, 결국 그런 변화들이 야구 초창기부터 계속 되어 온 거죠. 그래서 타자들에게 조금 더 이점을 주기 위해서 3스트라이크를 4스트라이크로 만들어 보기도 하고, 또 그랬다가 홈플레이트 거리도 결국은 이제 55피트 5인치로 늘리게 됩니다. 아무래도 투수가 좀 더 멀리서 던져야지 타자들이 못 살겠다 이렇게 된 거죠. 계속 그렇게 변화를 모색을 하다가 아까 말씀드린 1893년에 드디어 60피트 6인치라는 18.44m라는 오늘날의 투수판과 홈플레이트의 거리가 도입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왜 하필이면 60피트 6인치였을까요? 60피트 그러면 간단하고 편했을 텐데 아마 이 얘기는 들어보신 분들이 분명히 꽤 있으실 거예요. 원래는 60피트라고 이렇게 써서 줬는데 운동장 관리인이 이게 좀 갈겨 쓰다 보니까 아, 60.6이구나 라고 읽고서 해석을 하고 거리를 그렇게 처음 만들 때 60피트 6인치라고 만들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원래는 그러니까 18.44m가 아니라 18.29m였는데 이게 이렇게 길어졌다라는 설이 있는데 그건 완전 뻥이고요. 원래부터 60피트 6인치로 만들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딱 그 거리를 만들었는지에 대해서는 뭐 밝혀진 게 역사적으로 없고, 사실 15cm가 달라졌다면 야구는 또 완전히 바뀌었겠죠. 1루, 2루 뭐 이런 간격들도 다 바뀌었을 테고, 사실 5cm, 2cm 가지고 세이프 되고 아웃이 되는 게 야구잖아요. 근데 15cm가 줄었으면 타자들은 아마 <laughs> 살아남기 힘들었을 테고 등등 여러 가지. 어쨌든 이런 재미있는 스토리를 담으면서 1893년에 60피트 6인치가 도입이 됐고, 그 거리는 지금까지도 100년이 훨씬 넘은, 130년이 넘은 지금까지도 그 거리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거리가 영원히 가지 않을 수도 있어요. 미국 메이저리그에서는 베이스의 크기를 살짝 크게 해가지고 주자들에게 좀 유리하게 만든다던가, 혹은 투수판을 조금 뒤로 미루자, 미뤄보자 이런 얘기도 나오거든요. 아직까지 그게 이제 실현될 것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어쨌든 60피트 6인치 18.44m의 거리가 규정이 도입되기까지는 이런 롱 스토리가 있었고요. 그것이 오늘날의 야구의 또 근간이 되는 아주 소중한 숫자가 되고 있습니다. 자, 민훈기의 인생야구 볼스트릿저널 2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뭐 야구에서 궁금하신 점들 혹시 있으시면, 이 얘기 좀 파헤쳐보자 하시는 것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조사하고 취재하고 해서 여러분과 또 같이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번엔 또 더 재미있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